Thank you. 또리네가 맛이 없는데 응. 맛있었나? 그냥. 응. 노연자를 해줄게. 이게 뭐야? 파 그만둬도 돼? 응. 됐어. 대령. 그래서 또 아이스크림까지 가져왔습니다. 이다 먹을 거예요. 너무 맛있어요. 지금까지 여의도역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 불쌍저 이것도 가져왔는데요. 요즘에 매일 하루에 적어도 한 개는 먹고 있는 호빵입니다. 뜨거좀시켰다가 먹어보도록 할게요. 저는 지금 어제 영상을 올려서 영상을 보고 있어요. 이거는 요거트에 시리얼이랑 아몬드, 크랜베리 넣었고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. 요즘 삼립 호빵에 중독됐습니다. 이거는 그냥 물. 물. I am gone. Give me pity in my city where we all just go to stay. I don't care if you don't love me because I am here to stay. I wish that I'll have more. Fun w 컴 a t differences in i s s t u r s t r u g e s on 한거다한 거야 벌써? 끝났어 <laughs> 12시야. <laughs> <laughs> 내가 불러? 내가 불게 내가 부를게. 내가 분다. <laughs> 왜냐면 이거 내가 이거 살려다가 모양이 안예쁘서 이거 안, 안 사왔거든 이거 얼그레인가 뭐 얼그레인가 막 그런 거야 영두삼 얼그레인가 영두삼 아빠는 진짜 음치에박치에몸치에 영두삼나 I don't wanna see you cry You don't have to feel this emptiness She said I love you till the day that I die well, Maybe she's right. Cause I don't wanna feel like I'm not me. And to be honest, I don't even know why I let myself get down in the foot. 저는 지금 친구를 태우러 가고 있습니다. 친구 만나서. 연휴 기도 하고, 그래 가지고, 노 브랜드 에서 동생 이랑 엄 마가, 사온것같 은데 맛있 을것같 아요.